지금 모바일에 익숙해진 요즘 세대들, 뭐 우리도 그렇지만 그런 사람들한테도 이제 딱 어필이 되면은 되게 세대가 다양하게 즐길 수 있게 될 수도 있겠네. 근데 모르지 뭐. <laughs> 들어가서 아 이게 무슨 그래픽이야 하고 이제 안 할 수도. 자, 전사 계열 한번 보겠습니다. 그때 조금씩 봤거든요. 직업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전사 먼저. 대검. 이건 시원하긴 하겠다. 아, 난 얘가 마음에 들더라고. 검술사. 이게 약간 발도술. 촥. 철컥. 아, 근데 여기 보니까 이 직업 영상이 이게 확대를 해서 그런지 너무 이게 약간 그 선이 깨지는 느낌이 있네. 아마 이게 좀 짜치긴 하네요. 이게 <laughs> 너무 확대를 해놨나봐. 이걸 좀, 아, 이거 그 프레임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걸 조금 더, 여기는 되게 깨지고 이런 느낌인데 이게 사실 뒤에 그 쇼츠 영상으로 나온 거에서는 괜찮더라고. 자, 일단은 전사 계열은 요거 전사, 검방패, 검방, 그 다음에 대검, 그 다음에 검술사, 장검 사용하는 애, 약간 거의 발도술 하는 느낌. 요게 좀 스타일리시하고 괜찮을 것 같은데 더 봅시다. 시연해본 사람들 말로는 프레임 드랍 심하대요. 아, 그래. 그래. <laughs> 프레임 드랍 심하면 좀, 아, 이대로 나오면 좀 그런데. 어쨌든 전사 봤고요. 근데 이따도 한번 보겠지만은 요 최근에 쇼츠 영상 나온 게 있거든? 여기를 보면은 괜찮아 보여. 요 정도로만 나와도 괜찮지, 그지? 요거는 괜찮아 보이지 않아? 그러니까 프레임 드랍 안 나고 요 정도로 되면은 카툰 그래픽으로 그래도 할만한 게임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 타격감도 괜찮은 것 같고. 프레임 드랍과 렉은 마비노기의 원조 컨텐츠예요. 아씨, 또 그래? <laughs> 그래요. 아씨. 마저 보겠습니다. 일단 전사 봤고요. 그 다음에 궁수.
아처. 궁수. 오, 나쁘지 않은데? 아, 좀 프레임 드랍. 석궁. Mercenary Witch Hunter 잼링. <laughs> 얘도 재장전 엄청 오래 걸려나? 오, 오, 얘가 약간 장궁병. 적을 약화시킨다. 짜쳐요? <laughs> 왜 짜쳐? 자, 궁수 봤고요. 여러분들은 이거 쭉 한번 보시고 어떤 게 마음에 드시는지, 어떤 게 지금까지 땡기는 게 있나요? 자, 마법사 보겠습니다. 아직까지 하나도 없어? 오케이, 더 보자. 마법사. 마법사 얘는 그냥 다 쓸 수 있는 거. 원소 에너지, 뭐 불이랑 냉기 다 쓸 수 있는 애고, 아, 번개도 있네요. 얘는 이제 화염, 특화, 화염술사, 케인을 사용. 오, 아, 난 얘가 좀 땡기던데. 빙결. 빙결술사, 냉법. 뭐야? 냉기 meteor야 방금? 오. 얼음 방어막 있고 적을 무력하는 빙결 마법. 얼어붙은 검을 휘두른다. 그다음 화염술사는 설명 뭐죠? 날뛰는 불꽃을 지배한다. 뭐 이건 별로 도움되는 설명은 아니고. 폰 터지는 거 아니냐고요? 이 정도로 터지진 않지 않을까? 일단은 법사 봤고요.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좀 요거도 좀 땡겨. 야, 냉기 검을 사용한대. 얘가 좀 땡기긴 하는데 마저 볼게요. 그 다음에 힐러 계열. 댄서는 아직 안 나왔지? 힐러.
얘는 그냥 정통 힐러 같아요. 아, 적군에게는 공포와 고통을. 오, 디버프도 걸 수 있고. 사제. 신성 마법을 통한 강력한 회복 화력. 어? 신성한 스태프로 선택한 이를 구하고 적을 벌한다. 어, 뭐야 이거. 약간 화력 지원도 같이 겸하는구나 쟤는. 수도사? Monk. 무술과 진언으로 신성력을 실시하여 싸우는 클래스. 오케이, monk 있고요. 아, 여기 힐러는 그냥 전형적인 힐러에다가 높은 지력에 기반한 지속적인 치유. 아군에게는 치료, 적군에게는 공포와 고통. 약간 공포 디버프 이런 거를 걸 수 있나봐, 그죠? 고통으로 약화시킨다거나. 사제는 보니까 디버프라기보다는 회복이랑 화력 지원이라고 돼 있으니까 약간 그 서포트 딜러 느낌? 수도사는 그냥 전형적인 monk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최전방에서 아군을 수호한다. 그러니까 약간 탱커 역할도 가능한 것 같고, 그죠? 원래 수도사가, 아, 이게 POE에서도 수도사가 원래 좀 좋잖아, 그죠? <clears throat> 이게 힐도 되고 탱도 되고 해서 좋을 수도 있어. 근접인데 힐도 되고 그래서 괜찮을 수도 있거든, 수도사가. 자, 봤고요. 힐러 클래스. 그 다음에 음유시인. 여기 댄서 있나? 바드. 음유시인. 뭐야 이거? 뭐 일렉이에요? <laughs> 저거 바드 아니야? 일렉 기타 아니야? 아, 얘가 댄서구나. 오, windmill 뭐야? 오케이. 일단은 음유시인은 근데 보니까 얘도 사기를 높이는 연주. 근데 <laughs> 얘도 막 뛰어다니면서 일렉 치고 장난 아닌데? <laughs> 얘도 댄서인데 거의 댄서의 피가 흐르네. <laughs> 일렉 기타 뭐야 이거? 댄서, 얘가 댄서죠?
잠깐만. 전투가 진행될수록 강해지는 춤사위, 화려한 춤사위로 주위의 적을 쓰러뜨리며 전장을 자유롭게 누빈다. 너무 근데 빙빙 도는 거, Windmill? 근데 너무 그냥 뺑뺑 돌기만 하는 느낌도 좀 있는데? 악사, 적을 뒤흔드는 매혹적인 연주, 하프를 통한 마법간 선율로 적을 무력화시킨다. 오, 느리게 만드네. 느려졌다, 그지? 오케이. 자, 클래스를 봤는데 전사, 궁수, 마법사, 힐러, 음유시인 이렇게 5가지 견습 클래스가 있고, 여기서 세부 전직 3가지씩 이렇게 있네요. 그럼 총 15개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직업이 얘로 예를 들어 전사, 견습 전사로 했다가 마법사를 고를 수도 있고 약간 이런 식이래. 보니까 전사 했다고 처음에 견습 클래스를 전사로 했다고 해서 요거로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처음에 견습 클래스에 상관없이 이 15개는 자유롭게 고를 수 있다고 아까 쇼케이스에서 하더라고요, 내용이. 근데 그 얘기를 했어. 그래도 하나를 쭉 키우는 게 좀 이득일 거다라는 그런 식의 이야기가 있었어. 한 클래스로 좀 쭉 키우는 거를 추천드린다? 뭐 이런 얘기를 했거든. 그래서 아마 처음에 이 얘를 고르면은 그 메리트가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무기를 바꾸면은 해당 직업의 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자유롭게 바꿔 끼고 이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아마 처음에 근본이 되는 뭐 베이스가 되는, 아니면 뭐 숙련도가 있다던가, 예를 들어 처음에 전사로 한 다음에 힐러 하면 몸빵이 튼튼한 힐러가 된다던가 뭐 이런 식일까요? 요거는 디테일한 정보가 좀 더 나와봐야 알 것 같은데, 그래도 하나 계열로 키우는 게 낫긴 낫겠지. 마법사로 선택한 다음에 전사를 고르고 이런 것보다는, 그죠? 처음에 기반이 되는 클래스가 아마 뭐 INT가 높거나 뭐 이런 게 있지 않을까요? 근데 보면은 이런 캐릭터를 변신으로 뽑기 하는 것 같진 않아. 이 캐릭터 변신 뽑기로 하는 것 같진 않고요. 그러면 진짜 아마 쌍욕 먹을 거고, 그럼 저도 아마 뽑기는 안 할 것 같고, 그냥 이건 전직해서 키우는 거고, 아마 현 BM은, 과금 BM은 좀 다른 형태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드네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재밌어 보이는 거 있어요? 나는 요거 땡긴다. 요거 좀 궁금한데? 저는 원래 댄서가 궁금하긴 했거든? 댄서가 다른 데선 없는 직업이라 요게 좀 궁금하긴 했는데 이것만 봐선 생각보다 모르겠다. 석궁이랑 댄서? 그냥 빙빙 도는 것만 나와가지고. 악사? 얘가 악사였나? 음유시인. 아, 얘가 악사지? 악사랑 수도사. 류트로 후드려 패는 전사 바드 땡기네요. 아, 그렇게 전사로 해서 바드로 간다. 아, 여러분 이런 것도 괜찮을 수 있어. 만약에 전사 계열, 만약에 이건 뭐 제 상상이지만 전사 계열 견습 클래스를 고르면 기본, 예를 들어 기본 힘이 다른 직업보다 높다던가 힘stat이. 그걸 바탕으로 수도사를 가서 방금 말씀하신 그러면은 이거 바탕으로 수도사를 가면은 딜이 더 높은 수도사를 할 수도 있겠죠. INT가 낮은 대신에. 물론 그런 게 아닐 수도 있지만 그런 형태라고 한다면 그런 조합으로 여러가지 좀 이점이 되는 직업이 탄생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네. 저는 약간 뭐 땡기냐면요, 저는 약간 지금 요것만 봤을 때는 난 얘 좀 마음에 들어. 소드 마스터. 아, 이거 멋있잖아. 반지 괜찮아 보이는데? 여기 검술사, 소드 마스터나 아니면은 마법사, 냉기, 빙결술사? 얘 좀 땡기는 것 같아. 일단 얼리면 좋을 거야 아마. 근데 딜이 원래 보통 냉기가 딜은 약한 대신에 약간 util이 좋은 느낌인데, 보면은 여기 설명을 보면은 아이스 오브와 함께 얼어붙은 검을 휘두르는 클래스라고 되어 있거든요. 가리는데, 그죠? 검도 이렇게 들고 있거든? 오브랑 검이랑 같이 들고 약간 검으로 때리면서 약간 간달프 느낌? 냉기 간달프? 그런 느낌이랄까? 얘도 좀 괜찮을 것 같고, 그 정도? 물론 나중에 더 영상이 나오거나 하면은 또 바뀔 수도 있지만 지금 저는 그러네요. 일단 직업 한번 봐봤고요. 영상 댓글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직업은 어떤 직업들이 있는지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